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원 영신제자 서보살 이렇게 산에서 여러분한테 또 인사합니다. 여러분 오늘은요 비가 와요. 오늘도 비가 와서 굉장히 쓸쓸하고 외롭고 고독하답니다. <laughs> 산에 와 있으니까 비가 주룩주룩 오고 보살님도 다 내려가시고 지금은 저 혼자 있어요. 이 넓은 산천에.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나서 이렇게 또 여러분 앞에 앉았답니다. 여러분 저 기도 마치고 비가 오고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안개는 엄청나게 꼈어요. 금방 저 앞산에서 신령님이 다가올 것 같아요. 안개가 얼마나 꼈는지. 그래서 신선이 저 구름 위에 앉아서 금방 내려오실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영신제자는 혼자 이렇게 외롭게 쓸쓸하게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답니다. 여러분, 영신제자한테 힘을 주세요. 용기를 주시고 외롭고 쓸쓸하고 혼자 이렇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제자한테 용기 주세요. 하트 주세요. <laughs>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. 오늘 같은 날은 빈대떡 부쳐서 한잔 하세요. <laughs> 제자는 못하고 있답니다. 여러분은 빈대떡 부쳐서 한잔 하세요. 안녕. 다음에 우리 같이 먹어요.